현재 관측 사상 처음으로 후지산 화산수가 아스팔트를 뚫고 도심 한복판에서 미친 듯이 뿜어져 나오며 수많은 도쿄 주민들이 경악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심지어는 지표면을 뚫고 나온 고온의 열기로 인해 인근에 있는 수도관까지 심각한 영향을 끼치며 주변 일대가 단수로 피해 입는 사고를 비롯해 주민들이 식수로 사용하는 식수관마저 탁한 색을 띠는 녹물까지 나오는 사태로 후지산 폭발이 초읽기에 돌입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더욱 상황이 심각한 것은 일본의 중심지인 도쿄만 아니라 일주일 동안 약 10여 곳의 주요 도심 한복판에서 발생했다는 것이며 또한 주변 도로를 전부 침수시키며 쑥대밭을 만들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 어처구니가 없는 것은 최근 이러한 사건 사고로 일본인들의 피해가 연속적으로 발생했음에도 노후화된 인프라 문제를 전혀 정부가 개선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며 일부 지역은 수도국 직원들의 실수라는 황당한 해명까지 했다는 발표한 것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현재 지면을 뚫고 나오는 이상현상이 계속되고 있다며 이대로는 더 이상 일본 열도에 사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폭탄 발표마저 쏟아지고 있습니다. 결국 일본 정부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마저 보이고 만 것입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0일 일본을 대표하는 후지산과 매우 가까운 지역인 도쿄 오메시에서는 아스팔트를 뚫고 지면까지 치솟는 화산수 분출 현상이 나타나며 이로 인한 사고로 주민들이 경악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다급히 현장 상황을 전한 일본 매체에 따르면 현재 오메시 히가시오메 도심 한복판에서 엄청난 양의 고온의 물줄기가 치솟으며 갈색 빛을 띠는 기괴한 액체가 미친 듯이 뿜어져 나오고 있다. 더욱이 도쿄 한 곳에서 나타난 것이 아닌 후지산과 인접한 후에우키시 또한 같은 시간에 지면을 뚫고 나오는 액체가 제보되고 있으며 심지어는 고온의 뜨거운 액체가 터져나와 주민들이 공포에 휩싸이는 일마저 발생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리고 이곳을 지나던 차량의 타이어가 녹아버렸으며 또한 미친 듯이 치솟은 물폭탄에 의해 인근에 거주하는 주민 수백 명에게 긴급 대피령이 내려진 모습이다라며 도쿄 일대를 그야말로 아수라장을 만들어버렸다는 긴급한 보도를 전했습니다. 문제는 도쿄 수도국 직원들이 즉시 사고 현장에 투입되었음에도 고온의 열기에 아무런 대응조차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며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오메시 전역을 담당하는 도쿄 수도국은 자신들은 어떠한 대책조차 해주지 못하겠다라며 5m가 넘는 물줄기를 그저 멈출 때까지 지켜만 보겠다는 황당한 발표에 주민들이 패닉에 빠졌다는 사실입니다. 실제 최초로 언론사에 제보한 운전자에 따르면 갑자기 차 안에서 엄청난 흔들림이 느껴졌으며 처음에는 강한 지진이 발생했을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다이너마이트 같은 폭발과 함께 엄청난 양의 액체가 뿜어져 나왔고 다급히 현장을 도망쳐 나왔지만 타이어 일부가 녹아내릴 정도로 고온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이윽고 도쿄 지자체의 이 사실을 전화로 민원을 통해 현재 오메시 일대의 고온의 물줄기가 치솟고 있으니 지금 당장 조치를 취해달라는 말을 전했다. 그러나 해당 현장을 목격한 수도국 직원들은 한숨을 쉬며 자신들이 해줄 방법이 없다라며 뜨거운 열기가 식을 때까지 주민들이 불편하겠지만 참아야 한다는 어처구니 없는 말을 했다. 결국 수도국의 황당한 대처로 수도관까지 파열되는 2차 사고로 마을 주민들과 더불어 자영업자들이 막대한 피해가 발생했다라며 도쿄 수도국의 황당한 대처 때문에 국민들이 피해를 입고 말았다는 인터뷰를 전했습니다. 결국 사고가 발생한 지 다음 날이 되어서야 수도국이 후지산 화산수 피해로 고장난 수도관을 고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사고에 대해 심상치 않음을 느낀 도쿄 지질학 조사팀의 폭탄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야마나키 나오시 대표에 따르면 현재 후지산 일대의 지면을 뚫고 화산수가 나타나는 사건 사고가 계속해서 발견되고 있다. 이에 우리는 해당 현장을 직접 방문해 샘플을 연구소에 의뢰했더니 충격적인 일이 나타난 것이다. 이것은 사람의 실수로 인해 발생한 사고가 아니며 모두 공통적으로 후지산 지하수에서 뿜어져 나온 화산수란 것이다. 이는 후지산 지층 아래에 급격하게 늘어난 마그마성 물질이 팽창하면서 지하수가 압력을 견디지 못해 지면을 뚫고 나오는 재해 사고이다. 타이어까지 녹이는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보아 최초 폭발 지점에서는 굉장한 고온이었을 것으로 추측되며 탁한 색의 물을 띠는 것에는 황산가스에 의한 것이다. 지금이라도 오메시 전역의 주민들을 대피시켜야만 한다는 폭탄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현재 전문가들의 수위 높은 지적에 결국 해당 수도국 직원들은 대규모 사과마저 쏟아지며 많은 도쿄 주민들이 피해 입은 것은 자신들의 책임이라는 뒤늦은 해명에도 일본인들의 분노가 사그라들지 않는 모습입니다. 심지어는 일본인들이 가장 우려하는 후쿠시마에서도 이러한 피해가 발생했다는 제보가 쏟아졌습니다. 지난 5월 1일 후쿠시마 원전과 매우 밀접한 나라하마치에서는 지면을 뚫고 물줄기가 치솟으며 도로를 완전히 침수시키는 피해마저 발생했습니다. 현장 상황을 전한 후쿠시마 언론사에 따르면 현재 8시 23분경을 시작으로 원인 불명의 물줄기가 치솟으며 나라하마치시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다. 일각에서는 후쿠시마 원전 아래에서 발생한 지하수가 나온 게 아니냐는 추측마저 제기되고 있으며 결국 주민들은 정부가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을 것이라며 공포에 빠진 상황이라 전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과거 2011년 대지진으로 폐허가 된 후쿠시마 지역의 재건 대책을 논의하는 자리에서 피해 주민들을 지원해야 할 주무장관인 이마무라 부흥상의 막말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어느 기자가 후쿠시마 원전사고 이후 아직 3만 명 넘는 피난민들이 고향에 돌아가지 않고 있는 것은 본인들 책임이라는 기자의 매서운 질문이 쏟아지자 부흥상은 자네 뭔데 무례한 발언을 하냐며 반말 섞인 폭언이 이어지며 인터뷰를 끝마쳤습니다. 다음날 난장판 기자회견에 대한 비난 여론이 쏟아지자 장관은 곧바로 머리를 숙이며 기자회견 때 조금 감정적이 됐다며 사과까지 했던 것입니다. 아직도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피난민들에 대해 제대로 된 조치를 하지 않아 많은 후쿠시마 주민들이 대부분 떠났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현재의 일본은 도시 전역에서 지면을 뚫고 나오는 분출 현상이 나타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많은 일본인들이 불편함을 겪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일본 열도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해 후지산 폭발이 초읽기에 돌입했다라며 일본보다 안전한 한반도에 이주하는 게 현명할지 모른다는 여론마저 쏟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과거 한국이 힘들고 가난한 시절에 일본인들이 물심양면으로 도와줬건만 이번 사고에도 한국은 계속해서 모른 척 방관하고 있을 것이냐며 황당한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일본에 거주하는 한인분들이 자연재해에 피해 없길 바라며 한국에도 이러한 일이 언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한국 정부가 강경한 대비책을 마련하길 촉구합니다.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